기업 뉴스입니다. 2024년에는 다양한 주식 종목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산업과 기술 트렌드를 반영한 기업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를 뒷받침하는 경제적, 기술적 변화가 급등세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여기서는 2024년 주도 종목 10선을 선정해 각 기업의 성장 동력과 구체적인 배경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 1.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회복. 삼성전자는 반도체 시장의 회복과 함께 2024년에도 긍정적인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다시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서버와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 칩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AI칩 개발과 같은 미래 기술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 반도체 업황 개선과 함께 성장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2. SK하이닉스 반도체 재고 소진과 기술 혁신. SK하이닉스는 2024년 반도체 재고 조정이 완료되면서 가격 회복과 함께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디램 및 낸드 플래시의 가격 회복과 기술적 혁신이 맞물려 SK하이닉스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차세대 메모리 칩 개발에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요 회복과 관련한 핵심 수혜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3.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와 신약 개발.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자랑하는 기업으로 2024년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특히 최근 헬스케어 산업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바이오 의약품과 신약 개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제품군은 미국과 유럽에서 강력한 판매 성과를 내고 있으며 새로운 신약 파이프라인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4. NAVER AI와 클라우드 기술 혁신. 엔비디아는 AI 및 클라우드 기술을 바탕으로 2024년에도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엔비디아는 AI 기반 검색 엔진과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강화하고 있으며 메타버스 플랫폼과 전자상거래 부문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엔비디아의 미래 성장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의 확장성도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5. 현대오토에버 자율주행 및 스마트카 소프트웨어. 현대오토에버는 자율주행차와 스마트카 소프트웨어 개발을 주도하는 기업으로 미래 모빌리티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는 미래 교통 시스템의 핵심 요소로 관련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현대오토에버는 2024년에 크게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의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6. LG이노텍 전기차 부품 및 광학 솔루션. LG이노텍은 전기차 부품과 카메라 모듈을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특히 전기차의 보급 확대와 자율주행차의 발전으로 인해 고성능 센서와 카메라 모듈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LG이노텍은 애플과 같은 글로벌 하이테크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스마트폰과 전기차 부품에서 주요한 공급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7.
S-오일 에너지 가격 회복과 정유사 실적 개선은 S-오일은 글로벌 에너지 가격 안정과 함께 정유 업황 회복에 따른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4년에는 원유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며 이에 따라 S-OIL의 실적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정유 사업뿐만 아니라 수소 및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 미래 성장성 또한 기대됩니다. 8. 삼성전기 전자부품 시장 리더. 삼성전기는 전자부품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자랑하는 기업으로 2024년에도 전기차와 5G 스마트폰 부품 수요 증가에 따른 성장이 기대됩니다. 특히 MLCC 적층 세라믹 콘덴서 부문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크게 확대하고 있으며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 부품에서 강력한 성장을 보일 것입니다. 9. LG화학 배터리 소재와 친환경 소재 혁신. LG화학은 전기차 배터리 및 친환경 소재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고 있으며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2024년에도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와 친환경 소재 개발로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10. 금호석유 고부가가치 화학 제품. 금호석유는 고부가가치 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특히 합성고무와 ABS 수지 등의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전자제품 등의 산업에서 필수적인 소재를 제공하며 2024년에는 이러한 고부가가치 제품을 중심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결론. 2024년 주도주 선택의 기준은 2024년에는 반도체, 제약, 바이오, 소프트웨어, 에너지와 같은 고성장 산업이 주목받을 것입니다. 각 기업의 기술 혁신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확장성이 주가 상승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특히 고부가가치 제품과 서비스에 집중하는 기업들이 크게 부상할 것입니다.